월드컵 터널 옆에 있는 과거 석유 비축기지의 오일탱크를 재생 역사적 의미를 보존하며 대중과 함께하는 문화공간이 만들어졌죠. 과거의 흔적을 고스란히 살려 복합문화공간으로 거듭났는데요. 시간을 담은 공간 마포문화비축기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매봉산 자락 월드컵 터널 옆에 있는 과거 오일 쇼크 시대 유산인 석유비축기지의 오일탱크를 재생 역사적 의미를 보존하며 대중과 함께하는 문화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석유비축기지는 1978년에 건설한 유류 저장시설로 당시 탱크 5개에 6,907만 리터의 석유를 비축했는데요. 과거의 흔적을 기억하게 하듯 문화비축기지라는 이름의 복합문화공간으로 지난해 9월 문을 열었습니다. 문화비축기지는 한 개의 외부 공간과 6개의 시설 공간이 있는데요. 6개의 탱크 공간을 돌면서 시간성 안에서의 문화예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 역사의 흔적을 고스란히 살리도록 기획됐으니 시간을 담은 공간 마포문화비축기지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